아, 저 며칠 전에 남편이랑
예. 예.
한 3주 됐나? 일이 좀 있었어요.
예.
제가 이제 밤에 드는 생각이 이제 이혼을 해도 되겠다는 마음이 섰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했어요. 아침에. 이제 몇 년 동안 저한테 이제 이혼 헤어지겠다는 말을 맨날 했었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 답변을 한 번도 안 하다가 이번에 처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좋다, 내가 하겠다. 근데 이제 내년 애기가 7살 되니까 1년 동안 내가 나가겠다 그랬어요. 서아랑 같이 이제 여행을 다녀 돌아와서 8살 되면 헤어지겠다 그랬어요. 그때 이제 남편이 막 화가 나가지고 자기 헤어지자고 한 얘기가 아니었는데 저가 그렇게 말했다고 엄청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갔다 다시 얘기하자 해놓고는 지금까지 얘기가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3주가 지났는데 그러놓고는 엄청 잘해주는 거예요. 근데 잘해줘도 이제 제 마음에서는 이제 헤어질 때는 마음이 섰기 때문에 이제 그게 별로 고맙지도 않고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저가 이제 궁금한 거는 제 마음에서 이제 이렇게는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주변 사람들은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남편이 갖고 있는 불만 두 가지 있잖아요. 음식이랑 그 부부 문제. 그 두 가지 꼭 해야 되는데 저와 노력을 안 한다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노력을 하고 헤어져야지 왜 노력도 안 해보냐고 자꾸 그러는데 저는 그게 제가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게 제가 제 생각으로 그 노력도 안 해보고 헤어지는 게 그 사람들 말에 있어서 나중에 그 저가 잘못하는 거라고 노력해본다는 헤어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노력이 될 것 같지가 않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마음이 섰거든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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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그러면은, 자, 대신에 남편한테 이야기는 해주세요.
네.
당신 탓이 아니다. 응? 당신의 문제도 아니다. 응? 당신 때문도 아니라고. 그거는 오해하지 마라. 응?
네.
라고 그거는 이야기를 해주세요. 응? 다른 사람을 오해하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응?
네.
그러니 뭔가 지금 남편은 남편을 자기 때문에 이혼하려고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응? 잘해주는 거죠.
네.
사실은 자기는 진정으로 이혼하고 싶지가 않았는데 단지 화가 나서 홧김에 그렇게 말이 나갔던 것일 뿐인데, 응?
뭐 음식이 좀 자기 입맛에 안 맞을 때 그런 화가 나고 그래서 말이 나갔을 거고, 응?
네.
같이 자고 싶은데 안 자주니까 화가 나면은 그래서 그런 말이 나갔던 건데, 사실은 뭐 그렇게 근본적으로 밉다든가 근본적으로 싫다든가 사실 그렇지는 않은데, 응? 자기도 가령 그럴 때 그렇게 그런 말이 나오고 그런 생각이 들었을 뿐이지 사실 다를 때는 그렇지 않은데, 응? 자, 그런데 자기 때문이라고 자기 때문에 그런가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자기는 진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가령 뭔가 그런 것을 풀어주려고 잘한다라고 잘하려고 하면 일어나겠지요.
네.
자, 그러니까 자, 최소한 상대방을 오해는 안 하게 해야죠. 응? 약수님이 오해를, 상대방이 약수님 때문에 오해를 한다라고 한다는 것은 풀어줘야지. 그래요. 뭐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해요. 그거야 뭐 어차피 하기 싫은 것을 하면서 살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응?
그 대부분 사람들은 제가 노력도 안 해보고 해주는 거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음. 자, 그러니까 자, 우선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보거사의 그 어떤 생각을 이야기할게요. 한번 그냥 참고하세요.
네.
우선 남편한테 그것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라라는 거예요. 응?
네.
가령 당신 탓이 아니다. 응? 사실 당신이 싫어서도 아니다. 응? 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자, 제가 거짓말 하라는 게 아니에요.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봐요. 음식이 안 맞다고 그랬죠? 그게 견딜 수가 없다는 것은, 음식이 안 맞다는 것은 봐요. 약수님의 그 입맛이 그것이 진리요? 응?
진리는 아니죠.
누구에게나 사실 약수님의 입맛과 같아야 돼요?
아니요.
그런데 지금 약수님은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 보고 약수님 입맛에 맞추라는 꼴과 같잖아요.
저는 그래가지고 음식이 하기 싫어요.
아니, 자, 봐요. 음식이 하기 싫다는 것은, 그래, 가령, 아마 틀림없이, 서아한테는 그렇지 않아요? 서아가 맛있다라고, 엄마, 엄마, 야, 이거 엄마 해준 거 이거 너무 맛있어. 그러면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지 않나요?
예, 저한테 일어나지요.
예. 근데 서아가, 음식 투정하고 그러면은 믿고 별로 뭐 음식 해주고 싶은 생각이 안 일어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하고 뭐가 달라요? 그거하고 뭐가 달라요? 응?
아, 그런, 차이점은 아기는 저한테 과한 걸 요구하지 않는데 제 기준에서 남편은 저한테 과한 걸 요구, 제가 하기 싫고 할 수 없는 걸 요구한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응, 응, 그 봐요. 그거는 한번 그러면 이야기를 해봐요. 요구를 하는 거냐. 사실 우리가 입맛이 다르다는 것은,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다는 것은 뭐 사실 누구나 그렇지 않느냐. 응? 근데 사실 내 입맛은 이런데, 응? 당신 입맛은 그렇고, 응? 자, 서로 입맛이 다르다는 것은 이거는 서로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응? 그런데 가령 내 입맛을 당신 입맛에 맞추라 그런다면은 나는 너무나 힘들다. 물론 나도 내 입맛에 당신을 맞추라 라고 한다면은 당신도 아마 엄청 힘들고 그럴 거다. 그러니까 서로 다르다는 것은 우리가 서로 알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응? 그거는 그냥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죠. 그렇다고 한다면 어때요? 그렇지만은 봐요. 약수님. 약수님은 뭐하러 결혼했어요?
제가 욕심을 했습니다.
애초에 그러면 혼자 살지 뭐하러 결혼했어요? 자꾸 결혼하자고 졸라서 했어요?
네, 지금 제가 아니요.
응? 자, 그렇다고 하면, 자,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뭐 가령 그냥 약속이죠. 그냥 약속이에요. 약속이니까 이제 아, 그때는 이런 생각에 그러려고 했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약속을 좀 풀어야 되겠다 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그게 이혼이잖아요. 뭐 이혼이야 뭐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단지 뭐가 문제예요? 상대방 때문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스스로에게 솔직하지 못한 거고, 그거는 억지고, 그거는 무지, 어리석음이. 그러니까 그 점은 아마 이제 약수님도 눈치가 채워졌을 테니, 가령 상대방에게 가령 이혼을 한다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자기가 잘못해서 이혼했다라고 하는, 또는 가령 안 맞아서 이혼했다라고 하는, 뭔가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가령 이런 것은 대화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고 가는 것이, 그게 어떻게 보면 그래도 같이 살았던 사람으로서의 어떻게 보면 뭐 자비심이라고 그럴까? 뭐 그런 거죠. 자, 그런 것은 무리가 없죠.
네.
서로 이야기하는 것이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뭐 이래라 저래라 하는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죠.
네.
자, 어쨌든 결혼을 했을 때는 같이 살기로 하는 거잖아요. 응?
네.
자, 같이 살기로 했으면은 기본적으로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은 집에서 사는 거죠.
네.
물론 같이 잔다고 해서 뭐 부부관계를 해야 된다 이런 문제하고는 다른 문제예요. 응? 어쨌든 같은 생활을 같이 하자라는 거죠. 그런데 같이 생활을 같이 한다고 해서 반드시 같이 똑같은 음식을 먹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응?
자, 그것은 서로 이야기하면 돼. 우리 입맛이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음? 자, 그러면은 음식을 두 가지로 하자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음? 가령, 이럴 수도 있어요. 역할 분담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요즘 세상에 알아듣게 이야기하면 돼요. 응? 알아듣게 이야기하면, 나도 이제 밖에서 일을 하고 당신도 일을 하니까, 응? 그러면 이 서로 어떤 집안일을 우리 서로 좀 이렇게 나누자. 특히 안 맞는 부분은, 서로 좀 안 맞는 부분은 이것은 각자 하는 걸로 하자. 라든가, 아니면은, 그러면은 약수님이 두 가지를 만들면 돼요. 그러면 음식은 그러면 나, 뭐 집 다른 뭐 관리나 이런 것은 남편 이러면은, 그러면 약수님이 음식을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면 돼요. 응?
아, 근데 저가 지금 저 마음은 아예 다 하고 싶지가 않아요.
응. 응. 아, 그래, 그래.
네.
어쨌든 이제 그러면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응? 자, 그러니까 얼마든지 길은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응?
네.
그러니까 둘이 그 문제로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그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그러니까 그런 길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음식은 그렇죠.
예, 예. 네.
그 다음에 그럼 부부 관계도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 돼요. 부부 관계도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돼요. 가령 약수님이 가령 어떤 경우에는 아직 약수님도 젊으니까, 응? 남자가 땡길 때가 있을지도 몰라요. 응? 뭐 그건 알 수 없어요. 사람에 따라 뭐 다르기는 해도 가령 어떤 마음이 동할 때도 있을 때도 있어요. 가령 뭐 어떤 이 가령 어떤 이 분위기가 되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약순도 여자고 아직 젊은데 뭐 그런 생각이 안 일어난다? 그래요? 솔직하게 이야기해봐요. 전혀 일어나지 않아요?
그건 아닌데요.
자, 됐어요.
남,
더 이상 이야기 안 해도 돼. 하여튼 자, 그래요. 그런데 봐요. 어떤 우리는 대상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죠?
네,
대상에 따라 달라지는 것은 이건 뭘까? 우리가 맨날 이야기하지만은 이거는 무지다라는 거죠.
네,
사실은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생각의 문제라는 거죠.
네,
우리가 어떤 사람은 느낌이 좋아, 어떤 사람은 느낌이 좋지 않아 라고 하는 것도 가령 이 어떤 이 과거의 경험에서 조건화돼서 그렇게 작용되는 거죠.
네,
응? 그래서 이 느낌이라는 것은, 그래서 느낌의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심지어 부처님은 그래서 뭐라고 그러셨느냐? 중생들은 전부 다 느낌의 노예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느낌의 노예. 응? 느낌의 노예라는 것은 뭐예요? 느낌의 내용에 따라서 춤춘다는 거예요. 느낌의 내용에 얽매여 있다는 거예요.
네,
느낌의 내용이 좋으면 좋다. 느낌의 내용이 안 좋으면 싫다. 거기 따라서 울고 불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들을 느낌의 노예다라고 그래요. 자, 그럼 부처님은 느낌의 노예가 아니라 느낌으로부터의 자유죠. 느낌의 내용으로부터 자유죠. 거기에 놀아남이 없는 거죠. 자, 거기에 빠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거부하지도 않죠. 이제 단지 작용되는 대로예요. 그래, 작용되는 대로 마음이 작용되는 마음은 그때그때마다 다 다르죠. 다 달라요. 그때그때마다 항상 안 좋은 사람 있고 항상 좋은 사람 없어요. 좋다가 싫다가, 싫다가도 좋다가 그때그때마다 다르지. 그때그때마다의 어떤 이 인연, 인연 따라서 달라지지. 같은 사람에 대해서도 그때그때마다 달라지지 같은 사람 똑같지 않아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바로 그 느낌 때문에 부부관계가 힘들다는 거죠.
네.
가령 느낌이 좋은 사람이라면 뭐 나도 가능해. 나도 젊은 여자인데 뭐, 어? 라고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뭐예요? 자, 느낌이 안 좋아서 안 돼. 나도 어떻게 뭐 우리가 부부고 결혼했으니까 억지로라도 뭐 같이 자려고 해봐도 느낌이 안 좋은 걸 어떻게 해. 나도 마음대로 안 되는 걸 어떻게 해. 응? 그래요. 이해는 돼요. 이해는 되지만은 이건 뭐예요? 자, 바로 무지해서 그런 거죠. 응? 자, 사실 그 이치는 약수님도 이제 모르는 바는 아닐 거예요. 그 느낌이라고 하는 것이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사실 그 느낌이라는 것이 생각의 느낌인데 그 생각은 사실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약수님도 삶에서 삶의 경험을 통해서 이해는 될 거예요.
네.
그렇지만 아직까지 그런 느낌에 들면은 사실 참 어렵다라고 하는 거겠죠.
네.
자, 어쨌든 그래서 그런 거지. 그래서 그런 거지. 가령 그 사람이 느낌이 안 좋은 사람이어서 그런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그 사람도 결혼 초기 때는, 결혼할 때는 그래도 느낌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했겠죠.
네.
느낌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서아도 생겼겠지. 뭐 그냥 그때도 느낌이 나빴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잖아.
네.
응? 아무튼 느낌이 나쁜 사람 이런 것은 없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느낌이 나쁘다라는 생각이 날 때도 있고 느낌이 좋다라는 생각이 날 때도 있고 라고 하는 것은 생각의 내용이지 생각은 그때그때마다 다른 거지. 아예 느낌이 안 좋은 사람, 아예 느낌이 좋은 사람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점은 분명히 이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자, 지금 사람에게는 상처를 줄 수 있게 되는 거고, 또 가령 예를 들면 약수님이 좋아요, 이혼하고 가령 또 살다 보면 어떤 느낌이 좋은 남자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남자도 영원히 느낌이 좋은 남자일 수가 있을까?
아니요.
그 이해가 분명하지 않으면요, 역시 가령 느낌이 좋은 남자 이런 것은 없어요. 어떤 남자에 대해서 느낌이 좋다는 생각이 들 때는 있고, 그런데 그것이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즉 느낌 좋은 남자 이런 것은 없고, 어떤 남자 느낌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자, 그 문제가 이해되지 않으면요, 과연 제가 악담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저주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어떤 남자를 만나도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반복되는 거예요.
네.
그 문제가 이해돼서 해결되지 않는 한.
네.
자, 그러니까 보세요. 이런 데 대해서 약수님도 이제 눈치가 채해지고 사실 자각의 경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 착각이 일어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는 것일 뿐인 거예요. 자, 그래서 좋아요. 뭐 이제 가령 굳이 뭐 어떤 그런 뭐 결혼 생활이니 이런 건 나한테 그렇게 뭐 중요한 문제도 아닌 것 같고 그러고 싶지 않다 라고 한다면은 그래요, 이혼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혼을 할 때 하더라도 저 남자 때문이라고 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은요, 약수님 삶은 끝없는 악순환일 뿐이에요. 다른 남자 생겨도 똑같아요. 응? 악담이 아니에요. 제가 뭐 약수님한테 뭐 악담하겠어.
네.
응?
네.
음식 문제도 똑같아요. 음식 문제도 누가 누구랑 만나도 그래요. 가령 예를 들면은 우보거사하고 같이 산다고 해보세요. 우보거사는 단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음식에 단 거 들어가면 귀신같이 알아내거든요. 아무님도 가령 그런 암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단 거는 아주 치명적이거든요, 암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설탕이나 이런 것을 일체 안 먹어요. 가령 뭔가 단 게 꼭 필요하다면은 무슨 올리고당인가 뭐 이런 걸 조금 넣는데, 올리고당을 조금만 넣어도 우보거사 귀신처럼 알아요. 어? 음식 맛이 좀 이상한데? 그러면 약수님 아마 우보거사 같은 사람하고 살다가는 아마 열받아서 미칠 거예요. 응? 자, 봐요. 그러니까 그 문제도 가령 누구랑 앞으로 같이 살든 또는 앞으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응?
그 문제는 불가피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을 초대를 해가지고 가령 내가 음식 대접을 한다 하더라도 사람마다 음식 맛이, 입맛이 다 다른데, 응? 근데 내가 해준 음식을 깨짝거리고 앉아 있으면은 불편하지요. 응?
네.
내가 하는 음식을 맛있다고 먹어주면 기분이 좋은데 내가 하는 음식을 깔짝거리고 맛없는 것 같은 그런 표정만 보여도, 응? 그러면 아주 기분이 안 좋아요. 자, 그러니까 그런 삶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약수님. 그러니까 문제는 그 남편을 위해서도 아니고 결혼을 유지하고 안 하고를 위해서도 아니고 바로 약수님 삶의 자유를 위해서 바로 그 음식 문제와 부부관계의 문제는 약수님이 분명히 가령 그런 것이 어떤 것인가, 그것에 대한 사실은 뭐며 사실이 아닌 것은 뭔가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없는 한 약수님의 삶의 자유는 없어요. 이혼을 해도 마찬가지, 이혼을 안 해도 마찬가지.
아, 저가 지금 그 결정을 내리고 지금 드는 생각은, 아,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생활 패턴이 이제 싫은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약수님, 봐요.
그래서 그냥,
약수님은 도대체 삶의 패턴이란 게 뭐예요, 도대체? 약수님 이름이, 닉네임이 왜 약수예요? 도대체 흐르는 물이 뭐 패턴 찾고, 뭐 나한테 맞는 거 찾고, 나한테 안 응?
네.
뭐 그런 걸 찾는 게 그게 물이에요. 물은 똥통으로 흘러 들어가도 안 들어갈래 그러지 않고, 응? 가령 그것을 피하려고 하지 않고 그것이 가득 차서 흘러 넘치게 되면 그것 다시 흘러가. 응? 자, 아무리 경치 좋은 데 가 있어도, 경치 좋은 곳에 처해져도, 나 이제 여기 경치 좋으니까 여기 있을래. 그냥 나 더 이상 안 갈래. 그러지 않아요. 응? 아유, 큰 바다에 오면, 야, 여기 너무너무 좋다. 큰 호수에 가면 여기 너무너무 좋다. 영원히 있을래. 그렇지 않아요. 나는 여기 스타일이 너무나 좋아. 아, 저 계곡에서 쫄쫄거리고 흘렀다가 막 튀었다가 막 이리 부닥치고 저리 부닥치고 너무너무 싫어. 그러지 않아요. 약수, 왜 상선 약수라고 그래요? 상선, 최고의 어떻게 보면은 발음 또는 괴로움이 없음, 좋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약수라고 그랬어요. 물과 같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약수님은 뭐 스타일이 맞지 않느니 그래요. 그러면 약수님 스타일을 고집하면 이 세상에 누구랑 같이 살 수 있겠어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이제 생활 방식을 생활 방식을 제가 이제 원래 여행을 더 좋아하지만 내년에 이제 서랑 같이 계획을 1년을 잡고 이제 크루즈를 타고 세계 일주까지 아니면 해외를 이렇게 다 쓰고 오는 게 우선 제 계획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될 것이다 생각하고 내년 1년 계획만 생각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어쨌든 크루즈를 타고 가시든 뭐 죽을 때까지 뭐 여행을 하시든 뭐 그런 것은 저는 뭐 상관없어요. 자, 그거는 상관없어요. 자, 그게 아니라 그렇다 하더라도 뭔가의 스타일을 고집하고 뭔가의 음식 취향을 고집하고 뭔가의 어떤 이 느낌의 내용을 고집하는 한 크루즈를 타고 다니면서도 불편할 거고, 응? 그것도 조금만 사람들하고 익숙해지면 또 불편하게 될 거고 끝없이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자, 크루즈 여행을 가시든 이혼을 하시든 뭘 하시든 바로 이러한 점을 스스로 점검을 통해서 이러한 점으로부터 자유로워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크루즈 여행을 해도 좋고, 응? 뭐 또 딴 남자 만나도 좋고 이 남자하고 같이 살아도 좋고, 즉 이 세상의 삶은 어디에 처하든 좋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도라고 하는 그 이름하는 그런 경험의 이치인 거고 그런 경험의 효과인 거예요. 약수님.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게 지금 이 현실과 상관없이 제 마음 상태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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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 있다면은 도대체 약수님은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겠어요? 이 세상이 약수님의 마음에 들어야만 행복해질 텐데 이 세상이 누가 약수님 마음에 들려고 이 세상에 모든 것이 있나요? 심지어는 서아까지도 약수님의 행복을 위해서 있지 않아요. 태어나지 않았어요. 어? 약수님을 위해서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조금만 이제 서아가 크면은 아마 둘이 더 서로 불편하게 될 거예요.
네.
자, 그러니 봐요. 세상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나를 괴롭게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경험 상태, 스스로의 마음 상태. 경험이라는 것이 앎이기 때문에 마음이죠. 마음이죠. 마음 상태. 여기에 바로 행복이 있는 거예요. 행복이고 불행이고, 불행도 행복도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천국이 저 하늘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네 안에 있다. 네 안이란 것은 뭐야? 바로 경험되는 그 마음 상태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부처님 또한 바로 중도라고 하는 그러한 경험 상태, 이 경험 상태에서 해탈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신 이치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자, 그 점만 점검하시면 돼요. 뭐 이혼을 하시든지 크루즈 여행을 가시든지 뭐 그런 것은 뭐 어떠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이 점검이 안 되면은 어떠해도 불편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없어요.
예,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제, 아니, 제 생각, 이런 생각이 났고, 계획도 이런 계획이 났는데, 그 저번에 그 말씀하신 행복하세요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어, 왜? 어, 어, 예,
듣다 보니까 그냥그대로 이건 상관이 없고, 생각도 아닌 마음에서 느끼는 그 행복한 상태?
음, 음, 음.
행복감? 그거를 이제 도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또 그렇게 되려고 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바로 그러한 경험 상태를 진정한 즐거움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지금 이 상태에서 잘 느껴지지가 않아가지고.
뭐야, 그렇게 경험했으면 됐지. 또 얼마나 더 경험해야 되겠는데. 한 10남자 바꿔야 경험되겠어? 이제 자각되겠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 거는 이게 떠나자고 하는 이 마음이 제 생각에서 나온 건지, 진짜 이게, 예?
당연히, 당연히 생각에서 나왔죠. 당연히 생각에서 나왔죠. 왜 그래요?
때가 돼서 나온 건지.
왜, 예, 예, 그래요, 그래요.
네.
자, 처해지는 대로 그래요. 도란 처해지는 대로 그래요. 내가 처하려고 함이 아니라 처해지는 대로요.
그럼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응? 응?
제가 이런 선택을 한 거는 제가 어떤 상황에 처하려고 하는 건가요?
자, 그거는 약수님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처하려고 함인지 처해짐인지.
저는 그냥 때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요.
뭐예요? 처해짐과 처하려고 함의 차이는 뭘까요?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응?
의도하는 게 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처해짐은 뭐뭐 때문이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요.
네.
뭔가 처하려고 하면 항상 이유가 있어. 뭐뭐 때문이라고. 뭐 음식이 안 맞느니, 부부관계 느낌이 안 좋다느니, 스타일이 안 맞다느니, 자, 이러면 전부 처하려고 함이.
그럼 제가 이런 생활 싫다고 하는 것도 그러면 처하려고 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처하려고 함이 없으면 싫다라고 하는 것도 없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래서 그 점검이 중요한 거예요.
고맙습니다.
약수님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경험하고 있습니다.
나는 우보고서는 약수님이 진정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억지로 이혼하지 못하게 해가지고 약수님을 괴롭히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약수님의 삶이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자유로운 그런 삶이 되기를 누구보다도 바라는 사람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예.